아, 오케이.
오늘은 십이월 이십구일. 음, 오늘 결국은, 결국은 그렇다. 새벽에 다른 인력사무소를 찾아갔어요. 거기는 아파트를 주로 한다고 얘기하시는데 모르죠. 지금 대구에는 아파트가 없는데 남아있는 아파트에 뭐 몰빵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내일 다섯 시 사십 분까지 오라고 하니까 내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정도는 일을 해야 돼. 그러니까 삼십 일, 삼십일 일, 삼십일 일 날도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하, 무섭다. 그리고 충북 제천에 갔다 왔는 면접은 잘 안 됐어요. 난 이런 분들이 좋은 게 뭐냐? 이런 분들이 좋은 게 되든 안 되든 간에 연락을 줘야 돼요. 사람이 기다리잖아요. 면접을 봤으면 이 사람이 합격할 것 같으면 합격했다 그러고 올라오라고 얘기하고 어떻게 조치를 취해야 되는지, 안 될 것 같으면 불합격했으면 불합격했다고 얘기를 통보를 주든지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 근데 그런 얘기가 없어. 그냥 잠적해버려. 면접을 봤으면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 근데 이야기도 없고 합격된지 불합격된지 모르니까 면접 본 사람은 전, 전전긍긍 하는 거라. 그걸 모르고 있는 거라. 그런 싸가지 없는 대표도 있어. 어제처럼 쪽지를 준다고 얘기를, 쪽지를 줘서 내가 전화를 하니 나중에 본인이 전화를 하겠대. 그게 토요일이었는데 오늘까지 전화 없어. 그런 대표가 대한민국에 있어요. 자, 먼저 팔굽혀펴기, 팔굽혀펴기, 팔, 팔굽혀펴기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다시피 내일 운동 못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운동 오늘 하는 거예요. 예. 내일 운동해도 돼요. 그래도 뭐 오늘 운동해야지 그래 되지 않을까 싶어서 운동하는 거고. 아마 내일 운동 못 하지 않을까. 일을 가게 된다면. 일을 안 가게 되면 운동할, 아이고, 운동할 거예요. 팔굽혀펴기부터, 팔굽혀펴기부터 먼저 해, 해서 좀 마사지. 이에 스무 번, 이에 스무 번, 사십 번.
국내 최초 프리미엄 민감성 치약 센소다인 차이를 경험해보세요.
한 번도 안 쉬고 해보니까, 저번에 해보니까 몇 회까지 했더라? 사십 번까지 못했던 걸로 기억나는데 아마 사십 번까지 될려나 모르겠어요. 젊은 사람일수록 좋겠죠. 빨리 하고요. 많이 하고 빨리 할 거니까. 자,
Well, the best holiday ever started over.
그럼 열 번. 마지막 삼 회는 열 번 이상.
I like Korean boy because they they use skin. Yeah. It's just makeup.
How long? Uh, yeah.
Ah, where? Uh, I don't know. I don't have a plan now.
Do you free? Have free time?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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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운동은 무리하지 않게, 무리하게 하면 돼요.
Okay, okay.
Want to go? Just call me.
십삼 회.
Only 음메 음메 or 브이비엔.
Okay. I
한 이 주 정도 쉬니까 몸이 많이 회복이 됐어.
so I want
어깨도 많이 좋아지고 목도 많이 좋아지고.
You have a you can drink coffee in the morning.
I
이 생활이 끝나야지 몸이 좋아지겠죠.
Massage and
스쿼트, 스쿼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ee.
삼 회 일 회당 일 회당 오십 번.
오케이. What time you want to meet in the morning?
Uh, maybe uh, if you want uh, fresh air. Oh no no, too earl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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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물 필요해? 자, 있어봐. 물 좀 떠다 주고.
For walking, uh, morning coffee at six a m seven a m.
I don't plan anything.
Ah, you have plan. You also so kind.
감사합니다.
I want to say don't worry, it's not a big deal. In Korean, how 걱정 걱정 마.
걱정 마. 걱정 마. 걱정 마.
걱정 마.
Yeah.
오, 말하는 모양입니다. 자,
착하다. 연근 착하다.
Hai ba.
정말. Wow. So kind girl. Oh, okay. Okay. The the buckle buckle.
걱정 마. Do you want me
We have a song in Korea. 그대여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Too long. I can't.
아무 걱정 하지 말아요.
아무 걱정 하지 말아요. 걱정 아, 걱, 아 걱정하지 말아요.
하지 말아요. Very nice.
Okay.
그대여 아무 걱정 하지 말아요.
그대여 아무 걱정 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일로
Oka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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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녕하세요.
Hello.
Hello. <laughs> What? Have you take a picture in this place?
Okay. Yeah, yeah, very nice. What is that building?
Uh, oh my god. Hello. Okay.
와, 이거 예쁘다.
어, it is beautiful.
Yeah,
Here, there, and hello, and, and
Ah,
come.
just like this.
뭐야? 어, 예쁘다. 호치민 예쁘다.
예쁘다.
오케이.
Okay. Yeah.
오케이, this one.
Yeah, this one. Yeah.
오케이, 오케이.
Okay. I have this one.
It's cute. Cute family.
Bye. Yeah. She uh, she also very cute too. Okay. Bye bye.
가, bye bye. Good night.
없었을 땐 미처 몰랐던?
있었을 때의 life.
아, 저는 스탠바이미 원부터 고, 그리고 최근에 나온 투까지 모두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 이게 왜 필요하냐면요. 이게 다 각자의 자리와 역할이 다 있더라고요. 일단 눈 뜨고 출근 준비하면서부터 스바미 원이랑 함께해요. 어디든 이동이 자유로우니까 이 출근 준비하면서 동선에 맞게 음악 듣거나, 어, 스바미 투 같은 경우는 이 분리가 잘 되니까요. 아침 먹으면 뉴스 볼 때 딱이죠. 스탠바이미 고 같은 경우는 지인들 초대할 때 그 집에서 분위기 낼 때 딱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니, 솔직히 엘지에서 저한테 인센티브 주셔야 돼요. 아니, 저희 집에서 스탠바이미 보고 구입하시는 분들이 하나, 둘, 셋, 뭐 맞습니다. 아, 저 이제 스탠바이미 없이는 설거지 잘 못하겠더라고요. 스탠바이미가 없었을 때는 어떻게 지낼지 좀 상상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저는 가족 캠퍼다 보니까 캠핑 갈 때 챙겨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짐도 많고 여러 가지 챙기는 게 많아지는데 그래도 자주 나가다 보니까 지금은 딱 필요한 것만 챙겨갈 수 있게 최적화되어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스탠바이미고를 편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지금은 없으면 안 되는
집에 댕댕이가 제가 큰 걸 보고 있어가지고 내가 말을 못했네요.
스탠바이미고는 뭐 다른 제품들은 대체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스탠바이미고를 두고 온 적이 있는데 다시 그 집에 가서 챙겨온 적이 있습니다.
혹시나 제가 말을 하면 볼일 보는데 안 좋을지까 봐서 가끔 가다가 달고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사실 캠핑 와서 잠잘 때 되게 좋긴 한데 길어지게 되면 정말 습관이었거든요. 그럴 때 스탠바이미고를 꺼내서 음악이나 영상을 틀어주면 그 캠핑장의 무드가 확실히 바뀌더라고요.
<laughs> 조심해야 돼요. 냄새가 좀 지독하긴 하지만.
어느 순간 똑같이 반복되는 캠핑이 달라진다고 해야 될까요?
야, 씻었으면 이 회째 오십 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더 재밌는 습관들이 많아지는 느낌? 아마 써본 사람들은 다 아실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정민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제 이어서 일하는 친구랑 아침부터 지금 아침 아홉 시부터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So I want to uh, hang out with you one day.
그래서 이 친구가 커피를 먹자 그래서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통일궁이라고 근처에 있는 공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같이 보기로 했는데 친구가 늦네요. 어제에 이어서 니랑 함께 아침 일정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침부터 공원에 나와서 야외를 즐기는 호치민 젊은이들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저도 젊은이긴 하지만 이 친구들이 저보다 더 젊을 것 같기 때문에. 아, 밑에 이런 걸 깔아놓고 있구나. Wow! <laughs> Oh, you changed.
Right? How about this hair?
Very nice.
Really?
Yeah. Ah, yesterday, uh, how about say?
It's just fake hair.
Take care. Oh, really? Oh my God. You, you, you. Oh, you okay? You pretty.
Hỏi anh cảm thấy sao? How do you feel uh, this hair?
아, yeah, hair is. 잠깐만, 일로 와봐. Hair is cute.
Ôi, hết vậy hết lẹ lên. So ugly.
아, you okay?
Why?
No, no, not ugly.
<laughs> Okay. So coffee and uh, sit in there.
Okay. Uh, oh, okay.
Do you have breakfast?
Ah, no, I'm, I'm okay.
Really?
Really? Normally I don't eat breakfast.
Oh, it's not good your health. But me too.
<laughs> Wow.
Local, local. Uh,
Local. Wow. Amazing. In
okay, follow me. Just believe me.
<laughs>
I always use a uh, good, um, good thing.
아, 이 local 싸다. 이십, 이십 케이면은 거의 한 천 원? 커피가 거의 천 원 정도 하네요. 아, 왜, 아,
Uh, later, later, later.
아, 뭐, 어?
Because uh, she uh invite not invite me, but uh maybe she will invite you.
아, 오케이.
Maybe.
<laughs> 오, thank you. 우와, 이거 뭐야?
If you see my real hair, you will run.
It's okay.
For real.
아, 여기서 돗자리를 주는 거구나. 와, 뭐가 깨끗한 거야?
And uh, and uh, uh, 고마워, 고마워. And uh, I can uh, uh, use my fake hair.
음. 야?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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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orry it will lost. I will lost my uh, fake hair <laughs> after that.
아, fake hair.
Say again, hair. Ngọc.
Yum.
<laughs> Ngọc.
No. Yum.
Ngọc, yeah.
I because in the morning I saw you cooking doing my music.
I I gave you will very I will use I will use use this
이에 오십 회 했습니다.
Yeah, amazing.
song.
다음에는 뭔가를 들고 보고, 들어보고, 아니다, 들어보고 아니고, 들고 나서 운동을 해볼까요?
You can, you can
예를 들어 아령을, 아령을 들어, 들고
I did uh, yesterday.
Hey.
해볼까요?
YouTube, YouTube, uh, and not just uh,
이게 쉽긴 쉬워. 편하게 하면 쉬운데, 어려운 사람들은 스무 개, 서른 개도 못해요. 잘못하면 무릎 노가리 날아가니까.
yesterday we have this is kind of long cut.
한번 그거는 이십육 년도에 한번 계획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They have a program called Filmora. Smart Creative A I, automatically long video to short form video.
천천히 해야 돼요. 뭐든지 간에. 이 정도 하면 이렇게 숨이 약간 가빠와요.
T V and open, choose the dance film, take film automatically, choose concept, automatically A I, smart short step now programming, we can wait.
일단 충북 제천에 갔던 거는 입사가 안 됐어요. 항상 그렇지.
I didn't do anything.
그리고 어제 아래 토요일로 전화를 했는데
So it's for you.
In English, almost also they can A I mosaic.
전화를 안 주고 망할 놈 새끼.
You can hide her face like that.
그런 놈이 대표라니까.
See?
오늘 그래 공고문을 새로 올렸는데 연락이 없네요.
Or like that. They automatically me face, yeah.
자신감만 충분하면 뭐예요?
Please do that with my face.
But you
취직이 안 되는데.
There are
마지막 삼 회 오십 번.
basically free. I will link. Yeah, free download. P C, Mac, iOS, Android, every application and program. Basically free, but more professional utility, you pay money maybe.
cơ bản là mà
Yeah. This is A I cut out. Okay. Like that, not backside.
Oh, but I'm so scared.
Oh, really? Okay.
Uh, go around or yeah.
Working? Oh.
I did it uh, with my sister yes, yesterday. I also want to shooting videos, but I'm not professional.
You can, uh, you can do like professional by using Filmora.
I will use it.
Yeah.
Oh, flower. I want to uh, take some video like uh, we will working.
Dancing? Ah, okay, okay, okay.
We will working like that.
Okay.
Okay, go. Ah, more professional. <laughs>
완벽한 구현의 네스프레소와 함께 한 세계의 미학이 완성됩니다. 셰프 손종원의 선택, Chef's Taste, Nespresso Professional.
십이 더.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아, 운동 끝났습니다. 이십구 일 운동 완료했습니다. 스트레칭도 당연히 했죠. 예, 스트레칭도 했습니다. 자, 오늘 몸무게를 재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좀 많이 먹어가지고 아마 체중이 올라갔을 거예요. 맞네, 체중이 올라갔네요. 자, 봅시다. 이렇게 집에서 먹으면 안 돼. 칠십 점 사오죠.